안녕하십니까. 우리 주치의의 손영옥입니다. 병원하면 누구나 다 무서워하죠. 공포의 대상입니다. 특히나 치과, 어린이뿐만이 아니라 어른들도 두려워하는 공간인데 치과하면은 아, 소리가 상당히 살벌합니다. 그리고 치과 냄새, 그리고 통증을 생각하면 참 시간이 지나도 적응이 안 된다 싶을 정도로 참 무서운데요. 그렇기 때문에 웬만큼 이가 아파서는 참다 참다 나중에 겨우 정말로 아플 때 병원에 가기 마련인데, 자, 오늘 우리 집 주치의에서는 런던 치과의 한원섭 원장님과 함께 통증을 적게 해주는 치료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원장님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치과 무서워하시는 분들 상당히 많으시죠?
치과에 대한 공포는 과거에 대한 경험입니다.
음.
치과 들어갔을 때 코에서 느껴지는 치과 냄새, 후각, 청각, 그 다음에 과거에 치료받았을 때 피를 보신 분들은 피에 대한 공포, 그 다음에 치료에 대한 통증을 느끼셨을 때 통각, 이런 여러 가지 통증이 환자분의 공포를 자극하기 때문입니다.
아, 맞아요. 냄새. 네네. 음. 네.
영국의 치과 전문지인 Cosmetic Dentistry Guide란 저널에서 보고한 것에 의하면 영국인의 약 구십삼 퍼센트 정도에서 치과 공포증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네. 어, 우리만 그런 게 아니네요. 대부분 그렇네요.
네.
네.
치과에 대한 공포 자체가 건강을 위협하진 않지만 치료를 꺼리게 돼서 치아를 잃게 되거나 교합을 망가뜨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그렇군요. 아무래도 좀 두려움 때문에 참다가 오히려 병을 더 키우는 상황이 많은 것 같은데, 자, 치통 증상 일단은 어떤 식으로 나타나는지부터 좀 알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우선 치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삼 대 통증의 하나라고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네. 네. 아, 네.
어, 뇌에서 오는 통증, 그 다음에 담석에 의한 통증, 치통, 이렇게 세 가지를 말씀, 아, 얘기하는데 이 세 가지의 특징은 전부 다 압력에 의한 통증입니다.
네. 어. 네.
이런 치통은 그냥 시린 정도부터 잠을 잘 수 없을 정도로 쑤시고 일상생활이 불가능한